요번에 이제 일러스트는 심볼을 한번 볼 겁니다. 단축키 control shift 누른 상태로 F11번 누르시면 심볼. 자, 심볼로 만든 거 단순해요. 우리가 그 스와치에서 패턴 어떻게 등록했어요? 일단 오브젝트에서 패턴을 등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드래그로 패턴에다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도 나옵니다. 심볼은 마찬가지로 여기서 드래그만 하시면 들어와요. 이동툴 누르신 다음에 하나를 선택해요. 선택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드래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쏙. 그러면서 이제 물어보면서 이제 심볼에 대한 이름을 물어볼 거예요. 여기에 이름은 그냥 나무 정도, 트리라고 써줄게요. 그 다음에 OK만 눌러주시면 들어오겠죠. 네, 벌써 들어왔어요. 패턴이랑 등록하는 방식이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뿌리면 되겠죠? 이 심볼을 뿌려줄 겁니다. 어떻게 뿌리냐? 스프레이로 뿌릴 수가 있어요. 스프레이가 있고요. 만약에 없으신 분은 꺼낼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이 도구를 한번 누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냐? 원의 크기를 조절하는 거 뭐였어요? 원의 크기 대괄호 똑같아요. 대괄호를 닫거나 열거나 하시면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 클릭, 클릭 아니면 드래그. 누르고 있어도 되겠죠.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밀집으로 나옵니다. 스프레이니까 우리가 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 한 번 한 번 누른 것도 가능하고 누르고 있으면 더 진하게, 색깔 넣었을 때는 더 진하게, 그 다음에 심볼을 넣었을 때는 계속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스프레이를 잘못 뿌렸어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 지우는 방법은요? 우리가 선택 영역 드래그 했잖아요. 추가할 때는 Shift 눌러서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제거할 때는 Alt 눌러서 클릭 하면 뺄 수도 있습니다. 방금 스프레이드 만든 거를 Alt 눌러서 클릭하시면 지금처럼도 바꿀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바꾸고 싶어요. 심볼의 위치를 바꾸고 싶으면 선택 도구로 선택하신 다음에 이동하는 게 잘 안 되죠? 만약에 여기 있는 나무를 바꾸고 싶다. 이동 툴로는 보통 안 합니다. 그래서 스프레이를 원래 누르고 있으면 여기서도 이동한 툴이 나와요. 없을 때는 점점점. 심볼 shift tool 나오죠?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이 아래다 갖다 놓을게요. 원하는 위치 선택하신 다음에 드래그가 가능하겠죠. 스프레이드로 툭, 툭 찍었고 그 다음에 이동. 선택이 되면 네모칸이 생길 거예요. 그 네모칸에서 벗어나는 거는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크게 만든 다음에 그 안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절하면서 넣으시면 되겠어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나무들은 넣는데 나무들이 어때요? 크기가 거의 일정합니다. 사이즈를 조절한 것도 있어요. 심볼 사이즈. 지금은 요거 원래 누르고 있으면 나오는 건데 숨겨져 있으니까 심볼 사이즈 tool 있죠? 요것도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늘리거나 점점 늘리거나 아니면 Alt 눌러서 축소하거나 이런 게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했냐? 누르고 있으면 커져요. 이렇게 커져요. 그 다음에 Alt 누르면 반대 의미 되니까 작아져요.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색깔도 바꿀 수 있겠죠. 심볼을 만들었다고 이 색깔 하나만 쓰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스테이너 한번 넣어주시고 지금은 좀 불편하게 다 드래그해서 넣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노란색이 나왔다는 얘기는 스와치. 여기서 그냥 클릭한 건 바로 들어가요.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오죠. 클릭해서 클릭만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나오겠죠.